네, 중국에서 냉장고가 도착했습니다. 아, 이것을 언박싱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시간이 아, 열두 시 정도 됐으니까 나중에 시간 보고 한 몇 시간 만에 냉이 잘 올라오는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. 그리고 요거를 지금 어, 십이 도 C 모양인데, 아, 마이너스 이십 도, 십구 도, 십팔 도, 아, 마이너스 한 오 도 정도? 너무 뭐 냉할 필요 없고 오 도 정도만 테스트 해 볼게요. 어, 전기는 지금 이백이십 꼽았고, 냉이 돌아가는 소리가 우리 냉장고보다 <laughs> 우리 냉장고는 이렇게 큽니다. <laughs> 제가 구경 하나 해드릴게요. 우리 냉장고는 이렇게 이렇습니다. 어, 추워라. 마이너스 십오 점 구 도. 네. 요거는, 어, 시, 지금 십이 도라는 뜻인 것 같아요. 십사 점 사 볼트로 지금 맥스가 충전이 돼가 있고, 이게 블루투스라는 뜻인 모양인데 제가 아직까지 사용을 안 해봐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잘 되는가 안 되는가 테스트부터 해보고 나중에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, 고장나면 또 좀 머리 아프니까 일단 요래가 한 두 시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은 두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테스트 한번 된 걸. 아, 시원합니다. 아, 아, 어우, 시원, 시원, 시원. 어, 이걸 이제 끄고 테스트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뭐 가격 대비 좋은 거니까. 예. 자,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에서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짜리가 도착했습니다. 한번 이것을 한번 박스 뜯어봐서 나중에 또 좋은지 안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배터리가 이백 암페어짜리인데 와, 너무, 너무 무겁습니다. 와. 아. 그리고 이 충전기가 이 아답터가 두 개가 왔는데 한 개가 아니고 두 개고, 이거는 시거째. 예, 네, 이거는 물건은 일단 암페어수가 잘 올지는 모르겠지만 무게를 들어봤을 때는 상당히 무겁고 물건은 잘 산 것 같습니다. 감놀자님이 추천해서 산 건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어, 파워뱅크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 카메라를 뗐습니다. 어, 촬영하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플러스를 이렇게 해서 이 차가 에스엠 세븐입니다. 에스엠 세븐이고 어, 플러스를 연결을 해서 에스엠 세븐은 저 안쪽에 구멍이 있어요. 저기 어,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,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선을 여기다가 물렸습니다. 여기다가 마이너스 선 물려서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저 안으로, 어, 어, 저 안에 보이는가? 어, 저 안에, 예. 예, 이쪽에 보이죠? 이 안으로 들어가서 플러스는 저쪽에, 마이너스는 가깝게 이쪽에 연결해서 이 밑으로 나왔습니다. 어, 이 밑으로, 어, 카메라 불빛을, 아, 이 불빛을 쓰면 되겠네요. 어. 자, 음, 여기서 이 밑으로, 이 밑으로 나왔어. 플러스 선은 잠깐만요. 어. 자, 이렇게 해서 플러스 선은 이 직류 차단기에 플러스 선을 물리고, 연결선을 요 앞면 뒷면 똑같이, 이건 마이너스인데, 아, 아마 마이너스가 아니고 이것도 이제 선이 모자라서 검은 선을 인데 직류 차단기를, 어, 누전 차단기를 달았어요. 그럼 여기에서 이 선에 왼쪽에 빨간 게 들어가고, 요것도 이제 나왔죠. 이렇게 이게 플러스 선입니다. 이 플러스 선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. 연결 잭을 걸어줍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결 잭을 이렇게 같이 걸어줘요. 연결선을. 그러면 이 두 가닥 다 같이 연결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자, 파워캠프에 플러스 선을 물려준 겁니다. 요거는 또 선 하나는 이렇게 인버터 일 킬로와트짜리에다가 저 안쪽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촬영하는 게 서툴러서 좀 안 되는 거 양해해 주시고, 그 이게는 이제 대선 연결된 부분이고, 자, 요거를 라이트를 끄도록 할게요. 예. 그럼 여기서 요렇게 되겠죠. 어. 요 이백 암페어짜리입니다. 어, 요거를 이게 이제 마이너스 선, 요거는 이제 뭐 전문가들이 말로 하는 거는 이게 이제 구 볼트짜리 뭐 항공단자라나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요거는 이제 뺐다가 요렇게 시거잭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요렇게 시거잭 해서 요렇게, 예, 어, 요렇게, 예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로 올리면 주행 중일 때 충전하는 거죠. 이렇게 뭐 메인 배터리하고 같이 연결할 수 있도록 충전하는 거고, 차 시동 안 갈 때는, 차 시동 끌 때는 이렇게 끄면 되고, 충전은 지금 여기 완충돼가 있고 십삼 점 이 볼트, 예, 이렇게 충전되고, 마이너스 선은 인버터로 연결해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, 예, 요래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. 요, 요거는 이제 직류 차단기가 아니고 누전 차단기인데 전혀 상관없이 이게 올렸다 내렸다 가능할 수 있도록 조금 인버터 일 킬로와트짜리 달고, 예, 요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